이번 성전의 클리어 공략에서는 크렘을 사용했는데 기록용은 언제나처럼 과전류를 사용합니다. 아티팩트는 불과 전기를 삼십 강까지 올린 뒤 얼음을 이십 강으로 올리고 나머지는 어둠처럼 달성 효과가 괜찮은 애들을 십 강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보물은 무공비, 호루라기, 시계의 시계는 에픽 등급 시계가 십일 레벨 이하라면 일반 등급의 시계를 사용하시면 되고 쿠키는 닥초, 의적, 레몬, 트위즐, 각퓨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저는 별산호로 유지가 어려워서 각퓨를 사용했지만 생존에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별산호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닥초의 마탕은 십 강만 돼도 괜찮지만 트위즐은 메인 딜러인 만큼 마탕이 최대한 높을수록 좋고 호루라기는 레몬과 트위즐이 받아야 합니다. 닥초의 최소 쿨타임은 이십 퍼센트이고 부업으로는 공속이 좋으며 저는 닥초가 터지는 경우가 많아서 나머지로는 최대한 피감을 높여주었습니다. 의적의 최소 쿨타임은 삼십 퍼센트이고 부업은 치확이 좋으며 생존에 문제가 없다면 피감은 더 낮아도 되고 이때 의적이 레몬의 호루라기를 뺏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레몬의 최소 쿨타임은 삼십사 퍼센트이고 원래는 피증 비스킷을 사용하여 딜을 높여주시는 것이 좋지만 저처럼 삼 피 일 쿨 비스킷이 없어서 피증 비스킷으로는 쿨타임이 안 맞춰지신다면 쿨타임 비스킷으로 최소 쿨타임을 먼저 채우고 이후에 나머지는 라즈를 넣어서 피증이 빠진 만큼 공격력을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트위즐의 최소 쿨타임은 삼십 퍼센트이고 부업은 치확과 공격력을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각퓨의 최소 쿨타임은 삼십 퍼센트이고 부업은 치확과 공격력을 올려주시는 것이 좋으며 별산호를 사용하실 분들은 각퓨처럼 세팅해 주시면 되며 모든 쿠키들은 중간에 터지면 피감의 문제이기 때문에 피감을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시작하면 닥초, 의적, 레몬으로 디버프를 넣고 이후에 트위즐로 공격하는데 이때 저처럼 세팅이 완벽하지 않으신 분들은 원콤이 안 될 텐데 이때 비트가 트위즐을 공격하여 체력이 떨어지면 그때 각퓨의 스킬을 이용하여 회복하고 만약 뭘 해도 여기서 터진다면 해당 조합을 사용할 스펙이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크렘덱으로 클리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인 빌드는 닥초, 의적, 레몬으로 디버프를 건 이후에 트위즐로 공격하고 각퓨는 쿨타임이 돌 때마다 바로 사용해 주시고 원콤이 나지 않을 경우 닥초와 의적의 스킬을 사용하고도 오래 걸릴 것 같을 때만 레몬과 트위즐의 스킬을 다시 사용하는 식으로 쿨타임을 조절해 주시면 되고 절대 디버프가 들어가지 않았을 때 트위즐의 스킬을 사용하시면 안되며 사 웨이브 이전에 부활이 빠진다면 리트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팅이 애매할수록 웨이브 십육의 보스를 넘기시는 것이 어려우실 거고 성전과 퓨바의 부활이 빠져도 괜찮으니 전원 생존 상태로 이십 웨이브 보스까지 가시는 것을 목표로 플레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다들 성불하세요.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기타 솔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기타 솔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스스로를 믿으세요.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끝이다. 기타 솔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게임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이걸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스스로를 믿으세요.
끝이다.
기타 솔로.
이걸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기타 솔로.
이걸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기타 솔로.
이걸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끝이다.
이걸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끝이다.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스스로를 믿으세요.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이걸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이걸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기타 솔로. 스스로를 믿으세요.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끝이다. 기타 솔로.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기타 솔로. 이걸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기타 솔로.
끝이다. 게임 끝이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걸로 끝이다.
That was almost too easy.